안녕하십니까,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 이렇게 DAHAK이라는 이 다이어트 학교에서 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 리압 스테퍼라는 건데, 리압 스테퍼 보시면 말랑말랑하게 생겼습니다. 말랑말랑하게 생겨서 요걸 가지고 운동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건데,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지압이 되는 형태가 되어 있어요. 맨발로 서서 집에서 실내에서 적은 공간에서 운동할 수 있는 리압 스테퍼입니다. 요거를 보내주셔가지고, 그리고 여기 이제 공기를 주입해서 이런 펌프를 가지고 공기를 넣어서 내가 여유에서 중심을 잡거나 하는, 중심 잡고 하다 보면 뭐 코어 연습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본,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얼마만큼 잘 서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그거에 충실한 그런 운동 기구고 실내에서 가볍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도 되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얼 스테퍼 요거 가지고 말랑말랑 요걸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공기를 갖다가 많이 넣은 건 아닌데 이 중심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요것만 잘 서 있어도 몸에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. 연습이 되는 겁니다. 어느 정도. 그러고 나서 요거 가지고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이 걷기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요 앞에 이제 발바닥에 지압이 되고 있어서 눌러지니까 발바닥에 압력이 가해지고 있어요. 오돌토돌한 게. 그래서 여기서 제자리에서 걷기 이런 걸 할 수 있고, 근데 체중이 많이 나와서 공기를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. 한번 해보고 난 다음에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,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스쿼트 많이 하시잖아요. 균형을 잡고 스쿼트. 지금 이 형태가 됩니다. 지금 보면 흔들흔들 하죠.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는데, 요거 가지고 이런 운동, 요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데 그걸 가지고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지탱하려고 하는데 다리도 상당히, 상당히 힘듭니다. 이게 균형이 쏠리지 않게끔 요런 운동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품에 보여준 게 이제 코어 버티는 거, 요런 거를 할 수 있겠죠. 요런 거는 공기압이 너무 적네요. 그래서 요런 다양한 연습을 할 수 있는 이 제품 보내주셔서 집에서나, 지금 여기는 이제 자전거를 배우는, 실내에서 배우는 삼창 롤링로드인데, 여기 오신 분들한테도 코어 운동을 시키기 위해서 요 연습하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공기압이 너무 적다. 조금 더 넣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보면 바닥이 오돌토돌해요. 오돌토돌 해서 요 제품 보내주셔서, 협찬해 주셔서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밖에서도 운동을 계속 하겠지만 실내에서 요런 간단하게 집에서도 이런 공간에서, 운동하는 공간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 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다고 보고 추천해 드리는데 딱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진짜 발바닥이 이 형태가 됩니다. 여기 집중적으로 하면 한 집에서 간단하게 10분 요런 형태에서 휘청휘청 하는데 요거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